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믿음과 구원보다 물질과 재산에 대한 말씀이 4배나 많이 나와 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이 믿음이 중요한 것은 틀림없지만 물질이 우리 생활 속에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듣는 일에 마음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접했던 두 가지 소식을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확대하거나 비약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여러분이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뉴스에 나왔는데 두 형제가 있었는데 형은 부모님을 모시거나 공경하지 않고 돌아보지도 않고 자기 제멋대로 살고 동생이 아버지를 모셨다. 그리고 아버지가 이 일을 살아생전에 마음에 두셨는지 내가 사후에 가지고 있는 재산이라야 많지도 않고 1억밖에 안 되는데 이걸 전부 부모님을 공경했던 둘째에게 남기고 싶다. 그렇게 유서까지 쓰고 돌아가셨는데 큰아들이 아버님 돌아가신 후에 법원에 신청을 해서 내 재산 몫도 내게 돌아오게 해달라. 이런 뉴스를 우리가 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심방을 하면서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인데 중년 부인이 이제 아직도 살 날이 많기 때문에 뭘 남기는 입장은 아닌데 물건을 하나 팔았나 봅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큰아들과 둘째 아들 그리고 셋째 딸이 있는데 이 삼남매를 불러서 뭘 좀 팔아서 너희들에게 용돈이라도 좀 주고 싶다. 그러면서 구분하지 않고 세 아이에게 5천만 원씩을 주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셋이 다 거의 엇비슷하고 크게 차이 나지 않지만, 그런데 이 셋째 딸이 어머님이 이렇게 하시는 건 정말 감사한데 저는 조금 낫고 둘째 오빠도 좀 나은데 큰오빠가 살기가 우리보다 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둘째 오빠야 자기 몫을 자기가 가져갈지 몰라도 내 몫은 큰오빠에게 돌리면 좋겠습니다.
어제 이 심방 갔던 집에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돈이라고 하는 것은 잘만 쓰면 돈같이 좋은 게 없고 잘못 쓰면 돈같이 나쁜 것도 없다. 이걸 우리가 한번 새기고 들어야 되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등장인물은 무척이나 많습니다. 성경 속에 여러 종류와 수많은 부류의 인생들 중에는 선인도 있고 악인도 있어요. 성공한 사람도 있고 실패자도 있어요. 그리고 양과 염소가 있고 알곡과 가라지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수명보다 더 오래 장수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단명해서 일찍이 세상을 떠난 사람도 있습니다. 행복한 인생과 불행한 인생, 지혜자와 우매자, 그리고 부자도 많이 있고 빈자들도 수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도 성경에 재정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할지언정 돈은 더럽다, 돈은 나쁘다, 돈은 악하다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는 될지언정 돈 그 자체가, 재물 그 자체가 일만하게 뿌리는 아니라는 원리입니다. 칼빈주의 사상도 그렇습니다. 성경을 올바로 잘 믿고 바로 해석했다던 요한 칼빈도 물질은 악한 것이라고 선언하지 않고 물질 그 자체는 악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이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다만 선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도 여호와의 법을 잘 지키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보상이 뭔가, 거기도 보면 여러분 물질로 많이 나와 있어요. 땅에서 잘 되고 번성하고 흥왕하고 풍부하고 넘치리라. 시편 112편 말씀에 보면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들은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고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라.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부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라.
그리고 잠언 3장 10절 말씀에 보면 그리하면 이 말씀은 여호와를 잘 공경하면 이 뜻인데, 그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약속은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런 말씀들을 보면 여러분, 물질은 복에 속하지 벌은 아니다. 화도 아니다. 다만 물질을 우상화한다든지 물질을 잘못 사용하는 것이 큰 문제고 시험거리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만일에 여러분이 부요해지기를 원하신다면 좋습니다. 잘하신 일입니다. 그렇게 되십시오. 믿는 대로 되고 행한 대로 되고 심는 대로 거두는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선한 부자가 돼서 선한 일을 많이 하는 복인들이 되기를 바라고, 돈을 쓸 줄 아는 인물들, 돈을 바로 쓸 수 있는 지혜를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겠습니다. 지금 세계적인 현상으로 보아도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잘 되지요. 이거 여러분 거역할 수도 없고 또 이걸 우리가 뒤집을 수도 없어요. 불교나 또 힌두교나 마호메트교, 알라신, 그렇지 않으면 다른 이 재래 종교나 그 나라들 전부 여러분 거의 가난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나라들은 확실히 놀랍게 다 잘 살고 선진국이고 부유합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복을 누리며 또한 잘 살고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도 하나님의 백성들의 차지요. 그리고 백배나 풍부하고 번성함도 모두가 주의 자녀들의 몫입니다. 하나님은 필요하시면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일순간에 풍요하게 하실 수 있고, 반면에 재정을 잘 관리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그를 궁핍한 중에 처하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는 성경 속에서 말씀은 요셉에 대한 말씀을 봉독을 했는데, 재정 관리를 잘 못했던 이 사람을 두세 명 만나보고 재정 관리를 잘한 사람들을 모델로 우리가 삼고자 합니다. 특별히 누가는 의사였는데 이 누가복음 속에 돈에 관한, 물질에 관한, 또 부자에 대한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세 사람도 다 누가복음 속에 있는데, 자, 오늘 말씀에 보면 날마다 고운 실크 옷을 입고, 이 고운 베옷이 바로 여러분 실크 이 비단 옷을 입는 이런 표현입니다. 자색 옷을 입었다. 색깔 있는 옷. 그리고 잠언에서는 이 붉은 옷은 여러분 겨울의 따뜻함을 또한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화로운 파티와 잔치와 연애를 즐기면서도 정작 자신의 문간 대문 앞에서 구걸하는 거리는 본체만체하고 무정하게 살았던 사람을 누가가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시면 진짜 이 사람이 밥 한 끼니라도 그 거린에게 선댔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어느 한 번 겸상을 해서 당신 매일 나하고 식사는 못하지만 오늘은 나하고 둘이 한번 겸상하자, 이리 했다면 여러분 이게 성경까지 써졌을까요? 이 사람이 자신의 재산이 20억이라고 칩시다. 20억이면 그 중에 1억이라도 좀 뗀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10분의 1인 2억이라도 떼서 구제도 하고 자선도 하고 기부도 하고 양로원도 보내고 고아원도 보내고 모자원에도 돕고 그렇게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인심사납게 모질게 살다가 이 사람도 결국은 죽지요. 죽고 보니 아뿔싸, 이게 웬일입니까? 지옥의 불꽃 가운데 떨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이 부자는 심지어 따뜻한 밥 한 끼 남에게 베푸는 것보다는 자기 생색내고 자기 가오 내려고 자기 이름 내려고 자기하고 친밀한 사람들 초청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에 선한 모습이 아니었고 물질을 잘 쓰지도 못했습니다. 지난주에도 재정에 대한 말씀을 들었지만 어차피 70%는 여러분의 핸드폰의 기능도 다 못 쓰고 별장 사놓아도 70%는 늘 비어있고, 그리고 여러분 가전제품들도 70%는 사놓기만 하지 거의 못 쓰고, 승용차도 마찬가지고, 자기 재산도 겨우 30% 쓰는 것도 여러분 버거운 일인데, 이렇게 사는 게 아닌데 이 사람이 잘못 살았습니다.
우리는 오늘 여러분을 탓하고 싶지 않고 여러분이야 가계부도 잘 쓰시고 돈도 충실하게 잘 이렇게 여러분이 운용을 하시겠지만 그러나 이런 사람을 본받지 말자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농사가 잘 돼서 풍년 중에 곡식을 낯가리같이 쌓아두고 저장 창고가 적다고 헐고 다시 신축을 하는 등 풍성한 수확 때문에 그냥 자기 타령은 잘 하고 있지만 영원 망하는 줄 모르고 희희낙락 되다가 그날 당일 밤에 장례를 치러야 되는 초상이 났습니다. 우리야 3일장도 하고 5일장도 하고 7일장도 하지만 성지의 사람들은, 그리고 성지뿐만이 아니라 주변의 중동 국가들은 그날 초상 나면 그날 장례 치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질없는 인생을 살면서 조금 더 이 정말 여러분 물질에 대한 지혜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너무 여러분 우리에게 경계해야 될 심심한 시범 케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넉넉한 재산을 누리며 살아오던 이 부자 청년인데, 젊은이가 이렇게 돈이 많은 건 자수성가를 했기보다는 물려받은 재산도 많았을 터입니다. 예수님의 가장 귀한, 정말 뼈에 사무치게 새겨들여야 될 인생 충고를 거절하고 재물에 대한 탐심과 미련을 버리지 못한 채 근심하며 떠나갔던 이 청년. 여러분, 예수님은 땅에서의 백년 보화보다는 하늘의 영원한 보물을 가르치는데 이게 그 청년의 귀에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하늘에서의 영원 보화를 가르쳐주고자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구제 좀 하고 살아라. 좀 나누고 살아라. 좀 베풀고 살아라. 너 것도 다 못 쓰고 죽는다. 그런데 이 청년은 돈이 아까워서 근심, 근심만 하다가 주님 뜻을 외면했습니다. 오늘 이런 사람 본받지 마시고 바람직한 사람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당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로 알려진 여리고시의 세무서장이었습니다. 여리고는 지상에 있는 300여 나라의 수많은 도시 가운데 1번 도시라고 칠 만큼 오래된 도시가 여리고이고 무역 중심지고 또 많은 세금을 각출하는 그 지역의 세무서장이었습니다. 당연히 부자였고요. 물론 부정축재로 부자가 되었음직도 하지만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 후로는 탐심과 물욕에서 완전히 해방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누가복음에 특별히 물질이나 부자에 대한 교훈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세 부자는 어리석었지만 그러나 이 사람은 지혜롭고 현명했습니다. 주님을 만나서 회심한 자들은 적어도 이런 변화가 필요합니다. 말틴 루터가 가르치기를 인간이 진정으로 회개하려면 그의 지갑부터 회개해야 된다. 지갑이 회개하지 않으면 진정한 회개라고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평소에 정원의 나무 한 그루도 부인의 허락이 없이는 옮길 수 없었던 그가 소유를 완전 매각 처분하고 절반을 구제비로 쓰고 나머지를 부정축제 배상 비용으로 쓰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성 프랜시스나 썬다싱이나 우리 한국의 성자인 이세종이나 또 이현필이나 진정한 변화가 다 있었습니다. 이세종도 어마어마한 재산을 다 나누었습니다. 이현필도 동양의 성 프랜시스라고 알리고 맨발의 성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는 못해도 이런 사람들이야 따라갈 사람이 100명 중에 10,000명 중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 해도 우리는 여러분 한 달에 1,000원이나 10,000원이나 우리가 조금씩이라도 남을 도와야 돼. 베풀어야 돼. 여러분들 재산을 이런 사람처럼 다 내놓지는 못해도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선한 일에 동참할 수 있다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요셉입니다. 구약의 요셉이 착했습니다. 신약의 요셉이 의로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리마대 요셉이 돈을 바로 쓸 줄을 알았습니다. 진정한 부자요 바른 신앙인이었습니다. 자신의 신분도 더 높은 양반이 주님의 십자가에서 운명을 광경을 바라보고 그 삼엄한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의 장례를 당신이 다 치러드렸습니다. 장차 자신의 무덤을 삼고자 준비해둔 묘지에 자신 이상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존경하는 표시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 했습니다.
사형수 중에 흉악한 사형수, 정말 흉악범들은 부모가 시신 인도도 하지도 않고 형도 그냥 모른 척하고 동생도 그냥 포기하겠다고 하고, 그래서 여러분 흉악범들은 영치금을 넣어주는 사람도 없고 면회 온 사람도 없고 자기 시신을 의과대학에 팔아서 그걸 미리 돈을 받아가지고 자기 스스로 사식을 사먹는 일들이 비일비재해서 사형수들의 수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인류를 위해 돌아가셨는데, 그때 여러분 제자들이 3년 동안 양육을 시키고 제자 훈련을 시켰는데 다 도망갔어요. 그리고 주변에 남아있는 사람이 없어요. 장례 치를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했습니다. 직분이 높아요. 쫓겨날 수 있어요. 의원 신분을 빼앗길 수 있어요. 그리고 돈이 많아요. 근데 이 돈을 여러분 잘못하면 몰수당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내게 인도해 주라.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려서 세마포로 싸고 석관묘에 안치하고 주님의 부활을 위해서 지극정성으로 예수님을 장례식을 치르게 됐습니다. 제자들은 하나같이 배신하거나 도망을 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등을 돌렸습니다. 처절하게 주님이 홀로 싸늘한 죽음만 남아있을 때 주님의 마지막 생애를, 주님의 마지막 장례를 그 아무도 장례 치러줄 사람이 하나도 없을 때, 심지어는 시골 마을에 있는 예수님의 남동생 너댓 명이나 예수님의 여동생들도 찾아온 일이 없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을 때 아리마대 사람 그가 유일하게 주님 곁에 남아서 편안히 주님을 안장하고 아름답게 무덤을 장식해 준 부자다운 부자요, 돈을 쓸 줄 아는 참다운 인물이었습니다. 저는 이 성스러운 주님의 무덤 곁에 다가가서 어루만져 보기도 하고 그 경이로움에 감탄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만일에 부자가 된다면 이런 부자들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필요하다고 하실 때, 주님이 쓰신다고 하실 때 아낌없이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무척이나 부담스럽고 한 주간 내내 다른 주일로 돌릴까, 또 언제 나중에 이 말씀을 또 할까 굉장히 신경도 쓰고 어떻게 이분들이 이런 이 은혜로운 말씀을 전할 때 달가이 잘 받으실 수 있을까 많이 애를 썼는데 여러분의 표정이 좋고 저도 또 편안하게 말씀을 잘 전해서 은혜롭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어가는데 억지로나 인색함이 없이 주저하거나 망설임이 없이 그저 황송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 돈을 좀 다루십시오. 돈을 잘 활용하십시오. 돈만 보면 무슨 귀신 만난 듯이, 돈만 보면 상전 중에 상전을 만난 듯이 너무 돈에게 쫄지 마세요. 돈을 잘 다스리고 돈을 잘 지배하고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은혜로운 신자들이 되기를 권면합니다. 서양 사람들 속담에 돈은 잘 쓰면 좋은 하인이 될 수 있는데 돈은 잘 못 다루면 아주 나쁜 상전이 된다 했습니다. 수전노라는 말이 거기에서 나왔지 않을까요? 오늘 부자 중에 제일 큰 부자, 뭐니 뭐니 해도 믿음의 부자가 이 부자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하늘의 부자, 신령한 부자, 그리고 진정한 부자, 뺏길 수 없는 부자, 쇠하지 않는 부자, 이 부자가 참 부자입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처럼 물질이 가난한 자들을 택하사 믿음의 부자로 삼아주십니다. 이 부자가 진짜 부자고 알짜 부자예요. 땅의 재물 정도가 아니라 하늘의 보물로 우리를 부자 삼으심을 감사합니다. 설령 잠시 환난과 궁핍을 당한다 해도 실상은 우리가 부자입니다. 야고보 2장 5절 말씀에 보시면, 자, 여러분 진짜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저와 눈이 좀 마주쳐 보세요. 2장 5절에 보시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들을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여러분, 우리 이제 돌아갈 나라가 있잖아요. 공동 상속받을 이 은총의 나라.
고린도전서 2장 9절 말씀처럼 세상에서 보지도 못했고 듣지도 못했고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이 나라, 이걸 우리는 여러분 받게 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많이 가진 게 부자인가요? 마음 편안하면 부자지. 그리고 만족하면 부자지. 만족과 지족과 또한 흡족한 가운데 우리가 감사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9절에 보시면 진정한 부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다. 이 말씀은 진짜 백이 알짜배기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 잘 믿고 믿음으로 살면 이게 진짜 부유한 백성임을 믿습니다. 자, 좋아요. 말씀을 맺겠는데 돈도 많고 믿음도 좋으면 이건 멀티코팅한 것처럼 좋겠지요. 그러나 두 개 중에 하나만 복이 있다면 돈복보다는 믿음복이 더 크지 않을까요? 아멘. 이 세상의 향락이나 썩어질 물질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에서 끊어지는 불행한 사람들이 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진정한 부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땅에 살면서 돈이 많은 재물의 부자들도 주님 영접하고 의로운 부자로 인침을 받았다면 하물며 하물며 하나님께서 부유하게 만들어주신 복된 우리 신자들이야말로 더 말해 뭘 하겠습니까? 아리마대 요셉이나 삭개오나 또 성경 여러분 의로운 부자들도 하나님이 인정을 하시는데 돈도 없고 제대로 여러분 우리가 물질적으로 내놓을 게 없어도 믿음으로 산다면 하나님이 삼으신 하늘나라의 영원한 부자가 아니겠느냐는 뜻입니다. 돈이나 휴대폰이나 별장이나 생활용품이나 승용차나 다 쓰지 못한다는데 돈을 모으기만 하는 수집가는 되지 마십시오. 그리고 쓸데없는 데는 여러분이 절약하시되 쓸 때는 쓸 줄도 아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아들, 큰아들에게 5천, 둘째에게 5천, 셋째 딸에게 5천 주는 그 집도 부유하지 않습니다. 늘 절약하고 아끼는 집입니다. 그리고 그 집도 여러분 들어보면 이 권사님 취임할 때, 그리고 이번에 새로이 또 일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들으면 놀래니까 제가 금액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드릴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나눌 수 있는 인간에 대한 이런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보고 감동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믿음의 부요, 건강의 부요, 사랑의 부자, 진정한 하늘나라의 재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